그래서 매매를 했고, 이게 한 일주일 되죠. 일주일치는 아닌데 한 일주일 되나? 대충 한 일주일 되죠. 6일 정도부터 지금 11일 정도까지 사이에 매매 내역은 이 정도. 3421 정도면 대충 우리 지금 돈으로 한 480만원 정도 되나? 지금 환율로 480만원 플러스 정도 되죠. 한 500 가까이 되는데 일단 그 정도 수익을 냈네요. 트럼프 리딩 덕에. 저는 개인적으로 트럼프를 좀 믿었거든요. 안녕하세요. 수급무사의 경제뉴스 단신입니다. 자, 수급무사의 경제뉴스 단신, 오늘 두 가지를 준비했는데요. 자, 첫 번째 주제는 황제가 되려는 트럼프라고 잡아봤는데요. 트황, 황제 리딩방, 그리고 내가 사라 햇제입니다. 최근에 이제 트럼프가 리딩, 공식 리딩, 대통령 공식 리딩을 했고, 그로 인해 주가가 엄청나게 왔다 갔다 했죠. 며칠 전에 이제 조금 지나긴 했는데, 트럼프가 요즘에 한창 핫하죠. 근데 리딩, 공식 리딩 같은 대통령 리딩을 해서 주가가 엄청나게 휘둘렸습니다. 이렇게 주가였는데 지금 엄청나게 이 부분이죠. 트럼프가 리딩을 해서 지금 관세를 동당관세를 전 세계적으로 먹이겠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크게 낙폭을 거의 6%, 6% 이런 식으로 나스닥이 떨어졌고, 또 반대로 트럼프가 관세를 90일간 중국 빼고 유예해주겠다고 해가지고 또 하루에 이렇게 12%나 급상승하는 이런 흐름도 나왔고요. 이 부분인데, 여기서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은 미국 주식도 마찬가지고 손해를 엄청나게 입었습니다. 그런 이야기가 이슈가 있고요. 자, 그래서 다음 페이지를 보면 이게 이제 트럼프가 이게 2025년 한 4월 3일이죠. 4월 3일 날, 4월 3일 날 관세를 위해서 국가 비상사태를 선언했습니다. 트럼프가. 그리고 보편관세와 상호관세를 9일 날 발표했고요. 그러니까 9일 날 발표했죠. 그리고 이때 이제 행정명령서를 막 써가지고 이런 막 철강 반도체 품목은 제외한다 이런 식으로 나오고, 여튼 이런 걸 발표해가지고 이때부터 주가가 반응하기 시작했죠. 아, 문제가 심각하겠구나 싶어가지고 이런 차트들이 어마어마하게 이제 반응을 해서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3일이면 딱 2일부터 정확하게 떨어졌죠. 2일부터 떨어졌고, 그래서 이날이 처음 빠지기 시작한 날이 2일이고 그 다음이 3일인데, 이게 이제 발표하겠다고 한 순간부터 이제 밀리기 시작했죠. 거의 행정명령으로 지금 미국 우선주의 정책을 시행한다고 이렇게 했는데, 사실상 전 세계적인 충격으로 다가왔고 나스닥이 겁나게 많이 빠졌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로 인해서 이제 안전자산으로 급격하게 자산들이 쏠리게 됐고요. 안전자산으로 불확실성이죠. 관세 불확실성 때문에 쏠리게 됐고, 금에도 돈이 몰려서 금값이 엄청 ETF가 오르고, 그리고 월가 펀드 매니저, 그러니까 주식을 팔고 이 장이 빠질지 모른다는 생각 때문에 현금 비중을 엄청나게 늘렸어요. 그 말은 이렇게 늘린다는 얘기는 나스닥을 이렇게 매도를 했기 때문에 결국 나스닥이 빠지는 원인이 됐죠. 그래서 거의 3일간 하루에 마이너스 6%씩 거의 밀리듯이 그렇게 빠지게 됐습니다. 그 때문에 10년 만기 국채 금리도 연중 최저치가 돼버리고요. 그러니까 여러모로 이걸 하나 저걸 하나 손해를 많이 본 타격을 받았죠. 이게 2일부터 거의 3, 4, 5, 6일까지인가 거의 그 정도로 계속 빠졌고요. 일단은 미국 자측이 모든 국가에 일단 25% 관세를 부과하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각국 지금 만약에 관세 전쟁이 생기게 되면 각국 수출 자체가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급감할 거다. 미국은 대폭 줄고 멕시코, 캐나다도 32.6%, 그리고 일본, 한국, 인도, 영국도 많이 줄 것이다. 이런 전망으로 이제 이 기사가 나왔어요. 금가만 폭등시켜 놓고 지금 거의 연준금리, 이게 금리인데 최저치까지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가다가 국채금리인데, 국채금리가 떨어지면 미국이 좋을 게 없어요. 미국도 되게 안 좋은 겁니다. 미국의 자산이 위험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달러를 말 그대로 매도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다음 기사를 보시면 이 나스닥에서 이렇게 반응을 했습니다. 이날 트럼프가 아까 첫 번째 발표한 날이고요. 이런 식으로 지금 3, 4일 만에 엄청나게 낙폭을 키웠고요. 재미난 거는 이제 코인과 나스닥이 거의 연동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은 비트코인이에요. 여기 나스닥이고, 비트코인 역시 똑같이 여기 부위인데 똑같이 나스닥이 밀리면서 처음엔 조금 버티다가 결국은 같이 쭉 밀려버렸습니다. 이렇게 큰 충격을 받아서 시장이 공포지수도 엄청나게 높아졌고 거의 패닉셀이 나왔죠. 패닉셀이 나와버렸고요.
일단 이렇게 빠졌고 코인도 이렇게 빠졌고요. 자, 그래서 근데 이때가 언제였더라? 3월 3시간 전. 제가 이제 여기 있네요. 네, 잘 안 보이니까. 그리고 트럼프가 4월 9일 날, 여기 4월 9일 보이시죠? 정확하게 트윗에 글을 하나 씁니다. 트럼프, This is a great time to buy. 한마디로 지금이 매수하기 가장 좋은 시점이에요. 이렇게 썼어요. 이거 나올 당시만 해도 사람들이 뭔 소리지? 이렇게 막 했어요. 왜냐하면 이미 이렇게 빠진 상황이었고 아직 거의 장이 거의 엄청나게 지금 다들 안 좋은 전망, 개인 투자자들은 되게 위험한 상황으로 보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트럼프가 갑자기 이런 걸 썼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본 사람도 있고 물론 안 본 사람도 있겠죠. 근데 본 사람들마저도 이제 이게 뭔 소리지 해가지고 반응을 안 한 사람도 있었고, 왜냐하면 사람들이 주식을 많이 팔고 약간 개미들도 그렇고 숏에 많이 베팅을 했겠죠. 그리고 물린 사람들도 다 손절도 쳤었고 막 그런 식으로 했기 때문에 이미 약간 그런 분위기여 가지고 안 했는데, 이때 제 같은 경우는 저도 이걸 봤어요. 저는 웬만하면 이벤트 있을 때마다 새벽을 다 좀 새면서 미국 주요 이벤트들 다 보기 때문에 이걸 봤는데, 그때 저 같은 경우도 포지션 자체가 사실 롱 포지션으로 비트코인 롱으로 살짝 살짝 물린 상태였거든요. 근데 이거 보고 약간 뭔가 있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 롱을 그대로 홀딩을 합니다. 약간 물린 상태에 홀딩을 했고요. 어떤 분들은 이걸 보고 더 산 사람도 있겠죠. 산 사람도 있을 것이고, 어떤 사람들은 신경 안 쓰고 그대로 산 사람도 있고, 어떤 분들은 숏의 포지션을 갖고 있었는데 이미 이렇게 많이 빠지니까 숏에 베팅을 했는데, 숏에 베팅을 했고, 여기가 숏이죠. 예, 어디든. 근데 이거 트럼프 그 뜬 거 자체를 가지고 그냥 무시하고 숏을 그대로 가지고 있던 분도 있었어요. 예, 그런 분들은 갑자기 장이 이렇게 급반등이 나오면서 여기 이봉이죠, 이봉. 여기 한방봉. 이게 하루에 나스닥이 말도 안 되게 12% 정도가 급반등을 했거든요. 12% 정도. 그러면 이 숏을 가지고 버티던 사람들은 다 청산나는 거예요. 다 청산돼서 그때 손실이 수천억 정도 날아갔다고 하던데, 그 청산액이 날아갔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여기서 이제 급반등한 위치죠. 이렇게 급반등을 해버리면서 어떻게 보면 롱을 가진 사람들은, 그 트럼프 트윗을 믿은 사람들은 수익도 크게 볼 수 있는 거였고, 숏을 가진 사람들은 거의 돈이 날아가는 상황이 돼버린 거죠. 이렇게 여기 베팅했던 사람들은. 더 재미난 거는 이제 트럼프가 리딩을 했는데, 이게 원래는 우리나라도 그렇고 대통령이 이렇게 대놓고 이게 거의 리딩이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러니까 리딩을 하면 안 되는데 이게 맞나 싶긴 하더라고요. 근데 아니 다를까 더 시간 지나고 보니까 3시간 후에 트럼프가 나와서 딱 이런 얘기를 해버립니다. 3시간이라는 시간이 있긴 했는데 3시간 후에 나와서 빵긋 웃으면서 내가 사라 해체 <laughs> 이런 뉘앙스로 중국을 제외한 대부분 국가에 부과된 상호관세를 90일간 유예한다고 발표가 났죠. 그러니까 그 뉴스를 보고 이 발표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렇게 급등을 해버린 거예요. 3시간 후에. 더 재미난 거는 트럼프 주니어죠. 트럼프 아들. 아들 명이니까 사실 트럼프 돈인데, 이 아들 명으로 이때 주식을 왕창 사가지고 돈이 듣기로 거의 한 6천억 달러? 3천억인가 6천억 달러? 예, 6천억 달러인가 수익을 벌었다는 얘기도 있고, 트럼프의 측근들도 어마어마하게 이때 수익을 냈다는 얘기도 있고, 그러면 이게 선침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선침에. 근데 이게 미국에서 대통령이 이렇게 했는데 이게 과연 맞는 건지는 좀 의문인데, 여튼 주식장에서는 이게 이벤트죠. 큰 이벤트가 그래 생겼고 어쩔 수 없이. 그리고 이 뒤는 뭐냐면 지금 상호관세를 이제 스마트폰과 컴퓨터 앞으로 제외하겠다고 또 13일 날 또 발표를 했어요. 이게 시장 안정을 위해서. 왜냐면 미국도 시민들이 이제 나와서 데모하고 지금 난리니까 이게 관세 자체가 크게 느껴지잖아요. 물가가 오르고 하니까. 그래서 일단은 스마트폰 컴퓨터 관세 제외한다고 얘기를 했고, 그래서 삼성전자나 애플 등은 다 한숨 돌리고, 반도체 품목들도 일단 조금 한숨 돌린 느낌이긴 한데, 아직 시장은 그렇게 크게 반응을 해서 반등 나온 건 아니지만, 지금 약간 이제 반등 전에 조금 약간 이제 주춤 횡보하고 있는 느낌의 일단 장으로 13일 날 마감이 됐어요.
왜 이러고 있냐면 아직 중국과의 문제가 남아 있습니다. 이제 거의 뭐 트럼프가 황제가 트럼프하고 거의 중국과 지금 자존심 싸움을 하고 있는데, 거의 트럼프하고 지금 중국 서로 관세 어느 한쪽이 숙여야 될 텐데 서로 관세가 뭐 100 몇십 프로 먹이느니 중국도 100 몇십 프로 먹이느니 160%를 먹이느니 가장 최근에는 트럼프 뭐 200% 넘게 먹이느니 막 그런 식으로 지금 힘겨루를 하고 있어가지고 이것 때문에 시장은 아직도 회복을 못하고 있어요. 결국은 어느 한쪽이 숙이고 들어가서 둘이 악수를 해야지, 그리고 이 관세를 좀 합의를 해야지 시장은 반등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직은 지금 눈치 보고 있다. 그래서 지금 횡보하는 분위기에 있고요. 비트나 나스닥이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나스닥도 그렇고 비트도 그렇고 이 주식을 샀던 분들은 지금 조금 물려있는 상태가 되게 많을 거예요. 결국은 이 두 명이 서로 황제 놀이하면서 지금 시장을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좀 씁쓸하긴 한데, 그나마 저 같은 경우는 아까 얘기했던 여기서 트럼프가 리딩할 때, 트럼프가 리딩을 했죠. 제가 그때 롱을 약간 물린 상태로 갖고 있었는데, 어차피 시장 자체의 모양은 그 바닥권이었기 때문에 버티려고 했고, 아니면 추매할 금액도 충분했기 때문에 적당히 사서 들고 있는 상태였고, 운 좋게도 제가 이 계좌가 지금 두 개를 쓰는데요. 하나는 BTC USDT 달러 기반, 그러니까 테더 기반 매매고, 이거는 비트코인 기반 인버스 매매죠. 여기 두 군데 MEXC 거래소인데 두 군데 베팅을 했어요. 여기 보시면 4월 9일이 아까 트럼프 발표한 게 거의 4월 9일인가 그랬죠. 여기 이 부분이거든요. 트럼프가 그 해제한 날이. 그래서 처음에 이런 식으로 분할 매수를 해서 갖고 있다가 4월 9일 날 이렇게 해제를 해서 이렇게 올라갈 때 팔았고요. 그래서 여기서 매도를 했고, BTC USD도 비트코인 기반 인버스 매매도 똑같이 여기서 샀고, 그리고 반등이 나올 때 얘는 팔진 않았어요. 좀 더 보려고. 두 개를 갖고 있다가 이쪽만 판 거죠. 그리고 반등이 나와서 다시 한번 이렇게 눌림목을 주더라고요. 이렇게 한번 나온 다음에 이 다음에 너무 많이 올랐다 생각한지 지금 되돌림이 나왔어요. 되돌림이 나와서 여기서 다시 바닥을 찍고 반등 나왔는데, 여기서 다시 이제 여기서 청산 다 팔고, 여기 마저 팔고, 그 다음에 다시 매수를 해서 여기서 팔았을 텐데 여기 꼬리에서 팔고 여기서 팔고 이렇게 판 것 같아요. 그리고 다시 매수를 해서 마지막으로 여기서 패시. 그러니까 이게 두 번 정도 매매를 한 거죠. 여기 한 번 매매, 두 번 매매를 했고요. 그 두 번째 여기는 한 번만 매매했어요. 여기서 사서 그냥 여기서 안 팔고 눌림가격 들고 있다가 결국은 여기서 매도를 했습니다. 한 번 정도 매매를 했고요. 여기에 대한 매매 그 세부적인 내용은 저 뒤에 다른 지금 매매 복귀 컨텐츠를 할 건데 거기서 한 번 더 상세히 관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매매를 했고 이게 한 일주일 되죠. 일주일 치는 아닌데 한 일주일 되나? 대충 한 일주일 되죠. 6일 정도부터 지금 11일 정도까지 사이에 매매 내역은 이 정도, 최근 7일간 그 내역을 해서 한 3,420불 정도, 수익이 났네요. 7일간 손익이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첫 번째 크게 먹고 그 다음 야금야금 먹는, 그런 식으로 매매가 됐네요. 이거는 여기서 아마 끝났고 여기는 다른 짧게 먹었던 매매가 더해진 것 같아요. 이 매매에서 플러스 알파로 조금 더 딴 매매도 추가됐네요. 보니까. 3,421 정도면 대충 우리 지금 돈으로 한 480만 원 정도 되나? 지금 환율로 480만 원 플러스 정도 되죠. 한 500 가까이 되는데 일단 그 정도 수익을 냈네요. 트럼프 리딩 덕에. 저는 개인적으로 트럼프를 좀 믿었거든요. 이분 자체가 그래서 성향 자체가 딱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내가 나를 믿어라. 그런 게 있어요. 나를 믿어라. 믿음. 왜냐하면 정치적인 영향력을 행사하려고 일부러 이번에 그렇게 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말할 때는 조금 막 무시하지 말고 조금 믿어주는 게 우리 투자하는 사람 입장에서도 좋지 않을까 합니다. 트럼프란 인물이 그래서 어떤 인물인지 다들 아시겠지만 간단히 요약한 걸 보자면, 일단 2025년에 1월 20일 날 47대 미국 대통령으로 한 번 가운데 건너뛰고, 그죠? 두 번째 대통령 해먹는 거죠. 두 번째로. 그리고 이제 미국 중심주의를 내세우고, 처음에 하자마자 국방 안보 강화, 이런 식으로 에너지 정책 변화, 제조업 부흥 등을 주요 정책을 내세웠고, 특별하게 그리고 이민자들이나 남부 국경에 이런데 비상사태 선포하고 이런 불법 입국에 대해서 딱 막겠다. 그리고 이민 같은 것도 깐깐하게 하고, 그렇게 일단 좀 뭐라고 해야 되지? 국수주의라고 해야 되나? 미국 중심의 그 일을 하겠다고 좀 밝혔습니다. 재미난 게 이게 실수인지 실수는 아닌 것 같은데 의도인 것 같긴 한데 이렇게 뉴욕 맨하튼에서 혼잡 통행료 폐지를 이렇게 언급하면서 약간 흘렸어요. 왕 만세, Long live the king이라고 본인이 왕이다 이런 식으로 흘려서 약간 의도가, 그러니까 약간 지금 황제 느낌이 있어요. 황제가 되고 싶다.
지금 별명 자체가 이번에 그런 사태에 의해서 거의 약간 트왕으로 불리고 있죠. 트왕. 그래서 트럼프는 진짜 이번에 이런 느낌, 약간 황제 느낌이에요. 지금 트왕 등극 했다고 볼 수 있고. 근데 제가 또 얘기 들었지만, 이거 잘 어울리네요. 트럼프. <laughs> 거의 뭐, 근데 웃긴 게 대통령이 사실 이번에 했던 게 거의 리딩이나 마찬가지인데 대놓고 리딩을 해도 되는가? 이게 좀 지금 말이 많죠. 미국은 되는지 우리나라에서는 절대로 이룰 수가 없거든요. 이렇게 당연히 선침해고 말도 안 된다고 하는데, 근데 트럼프는 자기 기업도 가지고 있고 지금 들어보면 코인도 발행하고, 예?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USDT 같은 거 그것도 지금 발행해서 미국 달러를 대체하겠다 그런 얘기도 있고, 그러니까 본인 사기업에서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본인 이득을 위해서 상당히 하는데도 이상이 없는 거 보니까 모르겠고, 어쨌든 되게 재밌을 것 같습니다. 전 세계를 그 주둥이 하나로, 예, 주둥이 하나로, 주둥이 하나로 왔다 갔다 들었다 놨다 하니까 이 사람 한마디면, 예, 장난 아니게 막 왔다 갔다 움직이죠. 재밌을 것 같고, 본인이 약간 그런 식으로 황제놀이를 지금 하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얘기 드렸지만 주니어가 거의 6천억의 차익을 얻었고 채권들도 대박 차익 수익을 이번에 그 리딩 빨로 했어요. 근데 사실 트럼프 말을 잘 들었으면 이게 보면 3시간 후에 발표한 거예요. 이렇게 그 리딩을 트위터에 살짝 쓴 다음에 사실 3시간이라는 시간은 있었어요. 3시간 후에 나와서 지금 이 유예 발표를 했으니까요. 그 트럼프를 좀 믿은 사람들은 이때 주식이든 롱을 사든 비트코인 롱을 사서 수익을 냈을 사람도 분명히 많이 있긴 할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도 트럼프 얘기는 좀 귀담아 듣긴 들어야 될 것 같아요. 저도 그렇고. 근데 이게 아까도 얘기 드렸듯이 이런 행동을 하는 게 뭔가 내가 말하는 것에 대해서는 이루어진다 그런 느낌의 믿음을 주기 위한 포석이 아닌가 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은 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 나스닥이 바닥이냐 아니면 더 빠진다, 지금 양쪽으로 좀 의견이 많이 나눠서 싸우고 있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이거는 일단은 트럼프하고 시황제, 진시황이 아니고 지금 시진핑 황제하고 둘 다 지금 황제 노래 하고 있잖아요. 지금 관세로 자존심 대결하고 있는데 사실 의미도 없지만 더 올리는 거는 트럼프는 지금 200% 넘게 지금 붙이겠다 이런 얘기도 또 나왔어요. 근데 사실 의미가 없죠. 어차피 100% 이상 붙이면 못 팔아요. 어차피 상품 못 파니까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지금 자존심 대결을 하고 있는데, 근데 언젠가는 언제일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언젠가는 이쪽이 숙이든 여기가 양보를 하든 언젠가는 악수를 하겠죠. 그러면 언젠가는 악수를 하는 순간 나스닥도 그렇고 이렇게 많이 급반등을 하긴 하겠죠. 다만 언제인가가 문제인데, 언제. 근데 기술적으로 보면요. 기술적으로 보면 나스닥도 그렇고 굉장히 많이 내려왔어요. 물론 나스닥은 한 단계 더 내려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기가 바닥일 수도 있는 거예요. 저 같은 관점에서는 그냥 지금부터 우량한 종목을 분할 매수하면 되지 않나 싶어요. 저도 지금 이 전략으로 가고 있고 겁낼 필요도 없고요. 또 미국 주식 같은 경우는 언젠간 또 이렇게 결국은 이렇게 또 화해 모드로 가면 또 반등을 할 거라는 믿음을 갖고 분할 매수를 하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은 당연히 몰빵은 안 되고요. 몰빵을 하진 마시고, 몰빵하면 큰일 나죠. 더 빠질 수도 있는데, 몰빵은 안 되고, 내 자금의 한 3분의 1, 4분의 1, 5분의 1 정도는 충분히 지금부터 사기 시작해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 관점이니까 저는 그렇게 하고 있고요. 그래서 크게 사실 걱정은 안 해요. 개인 투자자분들이 걱정을 해서 두려워하고 공포에 갈수록 시장은 거기가 바닥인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경험상. 그래서 너무너무 걱정하지는 마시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네요.